시편 25편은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독특하게 히브리어 22개 자음 순서에 따라서 각 행의 첫 부분을 시작하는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25편의 정확한 시기와 상황은 알 수 없지만 다윗이 젊은 시절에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한 것을 보면 다윗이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을 때 쓴 시이고 수많은 원수들로 인해 근심과 고난이 많고 이 상황을 돌파하지 않으면 원수들로부터 크게 수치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 가운데 다윗이 이 시를 쓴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다윗이 인생 고비 고비마다 많은 위기를 만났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놀랍게 승리해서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시편 25편을 통해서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위기 상황을 돌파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위기 상황 때 다윗은 더 간절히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은 주 하나님을 우러러 보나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러러 본다는 것은 고개를 쳐들고 위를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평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지만 마음이 괴롭고 어두울 때는 목을 내밀어 더 간절히 주님을 우러러 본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 3절에서 다윗은 간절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니 주변 사람들로부터, 주변에 있는 원수들로부터 부끄러움을 받지 않게 해달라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4, 5절에서는 다윗은 주의 도와 진리를 보여주시고 가르쳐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괴롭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는 우리 마음이 무겁고 어둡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주님을 간절히 주의 뜻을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믿음의 사람 다윗도 위기와 고난 앞에서는 우리와 똑같이 불안해하고 수치를 당할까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우리와 다른 것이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다윗은 위기 상황 때 더 주님을 간절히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험이 들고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우리 자신의 생각과 이성으로 그 문제와 상황을 해석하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심한 위기를 만나고 스트레스 상황 가운데 거하게 되면 우리 안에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생각이 들어와서 우리의 생각과 이성이 오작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만나고 위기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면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의 이성, 생각, 이 감정들이 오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교회 도서관에서 제가 이어령 교수님의 책을 보면서 얀 마텔의 파이 이야기를 소재로 한 Life of Pi 영화를 극찬하시더라고요, 이어령 교수님이. 그래서 며칠 전에 온 가족이 함께 이 영화를 봤습니다. 이 얀 마텔은 파이 이야기를 읽고 나면 신을 인정할 것이라고 그렇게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스토리는 간단합니다. 인도에서 동물원을 운영하는 이 파이 아버지가 경영난에 휩쓸리게 되고, 그래서 배를 빌려가지고 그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을 다 싣고 태평양을 건너서 캐나다로 이민을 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태평양을 건너는 도중 거센 풍랑을 만나게 되고 배가 침몰하게 되고 16살의 이 파이 소년만 구명보트에 실려 구조를 받게 됩니다. 근데 그 구명보트 안에 호랑이도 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태평양을 항해하는 227일간의 그 항해하는 내용이 그 영화입니다. 난파선에서 가족을 잃고 외톨이로 태평양을 건너야 하는 것, 무서운 호랑이와 227일간을 동거해야 하는 것, 큰 고래와 상어의 위협이 있는 것, 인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거대한 폭풍을 만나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는 것. 얀 마텔은 이 파이 소년이 겪고 있는 이것이 인생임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16살의 이 파이는 거대한 산과 같은 폭풍 앞에서 살려달라고 온갖 신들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기도를 합니다. 얀 마텔은 정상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이 인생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시험과 역경 앞에서 신을 찾을 수밖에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얀마테는 인도의 범신론적인 모든 신을 인정하는 그 한계, 잘못을 비추기도 하긴 합니다. 근데 결론은 인생의 위기와 절망 가운데 있어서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위기 상황, 절망의 상황에서 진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면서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 가장 높은 자로 높이셨고 깊은 수렁에서 건져내셨으며 더 깊고 넓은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 다윗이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된 비결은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니고 단순합니다. 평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해바라기가 태양을 바라보듯이. 근데 시험과 역경이 오면 더 간절히 이전에 없었던 그 간절함으로 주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여러분이 기대한 결과가 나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많은 갈등과 어려움과 절망을 직면하고 있습니까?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을 보거나 좋은 환경에 있는 사람을 보고 좌절하고 원망하고 불평이 나오고 있지 않나요? 인간의 생각과 이성으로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좌절하고 원망하고 불평에 빠지는 것이 당연하죠. 하지만 그런 생각들은 마귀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생각에 빠지면 우리 삶은 핍절해지고 멸망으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저녁 때 세미나리에 있는 전도사님 가정을 초대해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분도 CCC 간사고 저보다 1년 먼저 왔는데 간사로서는 제가 선배고 같이 맛있게 삼겹살을 먹고 있는데 그분이 이제 나눔을 했어요. 이 달라스에 있는 어느 교회에 섬기는데 왜 그렇게 열심히 섬기는지 굉장히 남다른 헌신을 가지고 섬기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또 뭐가 있냐면 너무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맛있게 삼겹살 먹다가 배가 아프더라. <laughs> 이렇게 사람이 나보다 더 탁월하게 사역도 하고 거기다가 좀 학업이라도 좀 뒤처지면 모를 텐데 학업도 남다르게 하니까 맛있는 삼겹살 먹고 이거 뭔 배가 이렇게 아프다 <laughs> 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좁은 마음을 갖고 있지? 그래서 며칠 동안 어저께까지 아침에 기도하면서 그 부분을 놓고 얼마나 씨름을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상황들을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제 안에 야곱과 같이 남하고 경쟁해서 이겨야겠다라는 것들이 고등학교 때 너무 강하게 형성됐다는 것을 어제 기도하면서 깨닫게 되면서 그런 야곱처럼 남보다 막 앞서려고 하고 형의 발꿈치를 잡고서라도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내려놔야겠다. 그리고 하나님 절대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들을 맡겨야겠다. 그런 은혜가 사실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찾으면 인간의 생각과 감정, 이성을 뛰어넘는 초자연적인 힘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으로 인해서 감사하게 되고 진심으로 그 사람이 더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축복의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죠. 근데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하면 그런 초자연적인 축복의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잘 나가는 그 사람의 복이 또 내게도 전달이 돼서 오는 거죠. 그 얘가 요나단과 다윗 아닙니까? 요나단은 다윗을 첫 번째로 여겼어요. 그리고 자신은 그 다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잘 되도록 도왔고 높였습니다. 결국 다윗과 요나단 두 사람이 모두 잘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위기 상황 가운데 중심을 못 잡고 흔들리지 마시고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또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듯이 주 하나님을 더 간절히 바라고 찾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안과 또 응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위기 상황에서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합니다. 시편 25편은 다윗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구절이 많이 있어서 참회시로도 분류됩니다. 25편 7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5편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11절에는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18절에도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시련과 역경 앞에서 다윗이 남다르게 보여줬던 건 뭐냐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현재 죄와 허물뿐만 아니라 젊은 시절에 범했던 죄와 허물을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놀랍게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셔서 감당할 수 없는 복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갈등과 시련, 고난을 만나면 그 책임의 칼날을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과 환경으로 돌려요. 지독하게 우리 인간 안에는 남 탓, 환경 탓을 하는 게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뿌리 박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못된 것은 당신 때문이고 환경 때문이고 교회 때문이고 결국 하나님 때문이야 로 결론을 맺습니다. 자신의 잘못과 허물, 죄를 돌아보고 깨닫는 것이 전혀 없어요. 이런 이기적인 남의 탓만 하는, 환경 탓만, 하나님 탓만 할 때 이런 모습으로는 관계 회복이 또 형통의 축복을 받을 그 준비, 그 그릇이 준비가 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즉 우리 인간은 이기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죄악의 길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예전이 아닌 얼마 전 최근에, 좀 말이 좀 복잡한데 얼마 전이라는 거예요. <laughs> 가까운 최근에 저녁에 부부싸움을 했어요. 네, 자주 하죠. <laughs> 그리고 아침에 이제 기도를 해야 할 거 아닙니까? 기도를 하는데 저녁에 싸우고 나니까 아침에 기도하는데 마음이 편치 않죠. 감정이 편치 않죠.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감정을 쏟아 놓으라고 하니까 막 하나님 앞에 감정을 쏟아 놓으면서 막 마구 토해냈죠. 근데 핵심이 뭐였냐면 아내 탓을 하고 있더라고요. 막 아내 탓을 한참 그렇게 하고 났는데 요즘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 생각이 꼭 맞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싸우고 나면은 생각하는 거, 판단하는 것이 많이 틀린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 감정을 다 쏟아놓고 나서 정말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한 잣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달라고 했는데 번뜻 마태복음 7장 3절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표준새번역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내의 티를 탓하고 있는 나에게 아주 작은 티와 비교 안 되는 통나무와 같은 들보가 제 안에 박혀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에게 가정과 교회 공동체에서 진짜 문제인 사람은 탓하는 사람, 비난하는 사람, 지적하는 사람, 그 사람 안에 들보가 있는 거예요. 통나무가 있는 거예요. 이전에 깨달았지만 정말 제 상황 속에서 기도하면서 이걸 깨달았을 때 정말 깨달음이 오는 거죠. 그걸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갈등과 시련, 고난 앞에서 남 탓, 환경 탓 하지 말고 우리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회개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다윗은 시편 25편에서 다윗이 자신을 죄인이고 의인이다 라고 이중 정체성을 고백하는 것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2절, 9절, 15절에서는 다윗 자신이 의로운 사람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2절에서는 자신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의인이고 9절에서는 온유한 자로 의인을 묘사하고 있고 15절에선 여호와를 바라보고 경외하는 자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동시에 7, 8절, 11절, 18절에선 자신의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고 죄인으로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떤 문제와 상황에서 남 탓, 환경 탓, 하나님 탓 하지 않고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 안에 뿌리 박혀 있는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죄인으로 머물러 있지 않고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고 온유한 자가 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유한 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의 잘못을, 자신의 허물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그 사람이 온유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복을 주십니까? 시편 25편 12, 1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남 탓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 마음에 평안함을 주시며 우리 자녀들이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때 땅은 물질적인 복뿐만 아니라 천국을 예표했기 때문에, 즉 물질적인 복과 영적인 복 모두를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위기 상황 때 문제, 역경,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내면에 뿌리 박혀 있었던 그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깨닫고 회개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분명하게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우리가 잘 될 뿐만 아니라 더 바라는 게 뭡니까? 우리 자녀들이 더 큰 복을 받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직면하고 있는 시련과 역경이 너무 힘들어서 주님과 단절하지 마시고 또 남과 환경을 탓하면서 악순환으로 가지 마시고 오히려 그것을 기회로 삼아서 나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것을 기회로 삼아서 더 주님을 간절히 바라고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선순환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기적 같은 역사를 오늘 삶 속에서 경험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앞에 여러 가지 역경과 시험과 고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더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기회임을 깨닫게 하시고 저희 안에 뿌리 박혀 있는 이기적이고 외골수적인 그 죄악들, 그 나쁜 습관들 뽑아내는 기회로 삼아서 하나님의 감당할 수 없는 복을 받는 그릇으로 저희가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